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일, 이 학년 분들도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제가 어쨌든 입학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쪽으로 치면은 저희 학교 이외에도 다른 학교에도 입학 홍보대사가 있어요.
음. 어, 그런 거 좋아요. 음,
그래서 그런 다른 자기가 원하는 학교 홍보대사가 운영하는 카페나 카카오톡 옐로우 아이디가 있어요.
음, 음. 오, 그런 게 있어요?
네, 저희 학교도 카페랑 옐로우 아이디를 운영하고 있어요.
어, 그럼 거기 가면은 뭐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이제 뭐 옐로우 아이디 같은 건 이제 플러스 친구 그런 건데 거기다가 카톡을 남기면은 아 제가 이런 전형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어떤 점이 어려워서 그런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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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거기서 이제 입학 홍보대사분께서 답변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은 그 실제 그 전형을 치른 선배가 답을 바로 해줘요?
네. 바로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은 걸리겠죠.
그래도 빠짐없이 다 해준다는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다 해주는 편이죠.
오, 오, 좋다. 어, 그럼 막 꿀팁들이 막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가끔 그렇게 얻어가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오, 카페도 있고.
네, 근데 다 있는 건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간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학교별로.
음, 아, 에스엔에스 이런 거 막 우리 흔히 학생 여러분이 많이 쓰는 이런 걸로 도움을 많이 이렇게 주려고 운영을 하시나 보다.
네, 네, 네. 페이스북도 운영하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페이스북도. 헉, 진짜?
네.
오, 어, 이런, 이런 사실 대부분 모르는데.
근데 저도 이제 고삼 때까지도 몰랐던 내용이었는데 이제 대학교에 와서 알게 되었거든요.
음, 어, 어. 와서 대학 와보니까, 아니, 직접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직접 하는데 어때요? 진짜 진심으로 막 이렇게 돈 많이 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최대한 도움을 드리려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저희가 그 뭐 입학할 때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나왔냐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물어보시면 어쨌든 그게 개인정보인 거잖아요, 학생의.
어, 네, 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학생의 자기소개서랑 그리고 면접이나 비교과 활동 뭐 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은 솔직히 좀 답변 드리기가 어, 답변 드리기 어렵기는 한데 최대한 어쨌든 간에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알려드리기는 하는 거죠.
음, 네. 아, 그렇구나. 아, 이런 사실 몰랐어요. 여러분들 지금 목표 대학 그 이름으로 어, 카페나 이런 데 검색을 해보면은 뭐 홍보대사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나요?
네. 네, 그 어떤 무슨 무슨 대학교 홍보대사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또 페이스북에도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페이스북에도 검색해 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어우, 좋다. 아니, 지금 아주 도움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